할아버지 여기
What? I said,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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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뭐 하는 거야? 그거 그렇게 끼는 거야? 뭐 저기 필요 없어?
Out of here, kids, get out.
여기 고무 바킹이 빠져가지고 할아버지가 아예 누워버리셨네.
Okay.
<laughs> 응?
Hey, here you go.
고무 바킹이 빠져서. 얘네들 둘이는 이렇게 여기서 열심히 문방구 용품을 가지러 가야 된대요. 사러 가야 된대요. 그래서 전부 모여가지고 교회 애들이 또 저렇게 장난감을 또 줘서 들고 있고, 우리 하일이는 엄마처럼 똑같이 이 가방 딱 메고 팔찌도 하고 저렇게 딱 하고 기다리고 있고, 더우니까 내려와.
Okay.
할아버지가 이거 고쳐야지 된대. 저 다 끼었어요? 뭐 저기 송곳이나 그런 거 필요 없어요?
What's that? What's that there?
응? 필요 없어? 다 끼었어?
Is anyone in there?
저게 빠졌어. 고무 바킹이 빠졌어. 그거 조심해요. 눈 있는데 또 찔릴 수 있으니까.
Go send the lion.
할아버지 뭐 하나 하고 얘가 또 쳐다보네.
No, please no. You're gonna.
할아버지 지금 저러고 누워 계시니까 쳐다보고 계시. 그 안에 그 자동문 고무 바킹이 빠져가지고 지금 그거 햇볕에 뜨거운데 누워서 그거 받고 계시네. 다 된 거야?
아, 이게 자꾸만 빠지는데.
늘어났어? 응. 거기에 파란 거에 낀 거구만.
Why did you come in here?
이제 더우니까 늘어나서 그러겠지 뭐. 새 바킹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I'm gonna get out of here. Hey, hey, no! I gotta lock the door.
할아버지 저거 하는 거 천천히 쳐다보고 있는가 봐요.
Yay! You can get out of here.
얘도 눈에 뭔가 보인가 봐요. 아이고 덥다 더워.
Hey, the house is completely 망가뜨렸어.
지금 문방구 용품 학교가 시작돼서 3학년에 문방구 용품을 구하러 가려고 하다 보니까 저게 빠져서 지금 할아버지 누워 계시. 아야 그랬어? 아이고 뭐 했어요? 할아버지가 저거 하고 계셔요? 네 눈에도 그게 보여요?
이게
이거.
용도가 뭘까?
아니 그게 잡아주는 거지. 문이 드르륵 열릴 때.
아니야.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건가?
아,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그럴 수 있지. 일단은 문 열고 닫히는 데는 아무 이상 없어요? 아이고 침대에서 잘 일어나기도 쉽지 않는데 <laughs> 일어나시느라고.
근데.
어디 엄마처럼 그냥 패션을 이렇게 하고, 많이 줬네.
와, 이 집은 아빠, 엄마, 그
이거 뭘.
엄마,
애가 그래?
아들들, 여기도 딸들이거든.
아들들 딸들인데 벌써 이렇게 큰데도 애들이 많이 컸나 보다.
엄마야, 엄마 너도,
그런 옷을 줬게.
아니야, 얘네보다 조금씩 더
엄마
조금씩
커.
어디서?
더 커?
어.
근데도
엄마 어디 넣어줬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확실히 크네.
엄마 찜에
조금씩이 아니라 한,
응, 응, 응.
넣어줬어. 엄마 찜에 넣어줬어.
거기에서 준 이거 팔찌랑 가방이야?
어, 예뻐.
엄마 찜에
응.
아, 잘했어.
엄마랑 똑같지 지금.
넣어줬어.
<laughs>
찜에.
젖었다고?
엄마
다른 걸 갈아 신어.
왜?
가방 매듯이
싫어.
다 두 개씩 있어.
지가 딱 메고 왔어. 다 두 개씩이야?
다 두 개씩.
아들이 둘이라 거기도?
아들들, 딸들.
아들들 딸들.
누구네 집?
예, 일어나기가 일어나기가 힘들어.
그 옆집? 응. 일어나기 힘들어? 내가 잡아줄까요?
아유, 이 잡아
그러면은 저 의자를 갖다 줄까? 아빠가 저렇게 못 일어나.
지금 방금 허리 다쳤어?
그게 아니라 아침에 침대에서 못 일어나신대.
아유,
아니, 허리가 원래 아픈 게 그렇다고.
아유, 허리가 원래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되게 힘들다 그랬잖아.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든데 요게 의지가 될까?
No.
이 의자가? 잡아가지고. 응.
Take it.
자, 내가 잡아줄게.
Where's the bad guy?
또 의자 하나 더 갖다 드려? 아유, 허리가 아프니까. 침대에서 일어날 때는 미끄러져서 내려오시는데 여기서는 바닥에서 일어나야 되니까 쉽지 않구만. 아이고야. 그쪽 앉아봐줘도 돼? 응. 좀 쉬었다가 일어나야 돼. 아이고, 그래도 활동하고 다니신 거 보면 용하네. 못 일어난대.
아니, 이게 진짜
못 일어나지. 아, 허리가.
일단 일어나서 이제
응.
낮에 활동할 때는 괜찮아.
그게 낮에 걸어다닐 때는 괜찮은데 바닥에서 누웠다가 일어날 때가 어렵다 이거지.
근데 누웠다가.
얘도 지금 보고 있어. <laughs> 아버지를. 아버지 천천히 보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저 애들이 참 장난감이 이렇게 많아져 버렸어. 아이고, 바쁘다.